모멘텀 WWF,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녹화하지 않고요. 오늘은 제가 집에서 좀 쉬어가는 타임으로, 쉬어가는 의미로 게임을 하나 여러분께 소개를 할까 합니다. WWF가 그냥 그 비디오 산업만 막 흥했던 게 아니라 게임 산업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마메라는 그 고전 게임이 있어요. 예, 이 PC로 돌릴 수 있는, 여기에 수록되어 있는 고전 게임들 중에 WWF 슈퍼스타즈가 있습니다. 슈퍼스타즈가 1 있었고 2가 있었어요. 근데 2가 정말 사실적으로 표현이 잘 되어 있는, 묘사가 잘 되어 있는 마지막 피니쉬 기술들까지 정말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묘사가 되어 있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그때 오락실이 있었어요. 전자오락실. 전자오락실에 가면 그때 게임 한 판에 100원이었거든요. 100원짜리 하나만 있으면 40분 동안 놀 수 있는 <laughs> 이 슈퍼스타즈를 제가 그 태그팀 매치를 하면은 리전 오브 둠이 당시에 그 태그팀 챔피언을 보유하고 있는 캐릭터로 나왔습니다. 이 리전 오브 둠을 두 번을 깨야 끝판왕이었거든요. 두 번을 깨야 게임이 끝나고 스크롤이 막 올라갑니다. 오늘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어떤 기술들이 구사가 되고 또 어떻게 게임을 하는 요령이 있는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요령들이 있는지를 팁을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가볼까요? 자, 마메 출발합니다. 자, 요거예요. 요거예요. 지금 보이시나요? 요건데 Wrestle Fist라고 되어 있어요, 제목이. 자, 크레딧을 올리겠습니다. 요 5번, 숫자 5번을 누르면 돈을 넣는 거예요. 500원 넣겠습니다. 그리고 숫자 1번을 누르면 Select. 자, 이 키는 방향키하고 주먹, 발 요런 거는 키 조작은, 키보드 조작은 여러분이 설정하는 대로 이 설정창에 들어가면 간단하게 돼 있어요. 그거를 참고로 해서 하시면 됩니다. 기술이 좋은, 힘이 좋은 밀리언 달러맨과 워리어 요렇게 두 명이 팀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소개 장면 한번 보시죠.
This contest is scheduled for one fall, the Ultimate Warrior.
원폴제로 이루어집니다. The Ultimate Warrior, Million DollarMan Ted DiBiase.
And welcome Ted DiBiase versus Demolition.
<laughs> 자, 그리고 Demolition, Smash and Crush가 소개가 됐습니다. 자, 경기는 시작이 됐고요. 여기서 잘 보세요. 자, 요렇게 한번 넘기고 clothesline이 바로 가능합니다. 요렇게 상대를 속일 수 있는 기술이 있어요. 자, 그럼 바로 도망가죠. 그럼 쫓아가서 때려. 자, 그리고 위로 올라오세요. 같은 방향으로 서 있으면 요게 또 주먹 한 방에 날아갑니다. 자, Backdrop. 잘 보세요. 여기서 협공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재밌게 게임을 구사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놈이 dropkick을 구사하네요. 그럼 내가 또 안 봐주지. 내가 한 대 맞았으니까. <laughs> 자, 여기에서 또 한 번 기술 들어갑니다. 일어나! 헥헥거려! 이게 허리를 그냥 무릎으로 knee kick을 날려버리네. 자, 워리어 피니쉬 기술 들어가야죠. Gorilla Press! 자, 턴 버튼 위에서 찍고 그대로 커버 들어가야죠. 자, 커버들이 들어갔습니다. 다리 꺾기로 마무리! 간단하게 한 게임이 끝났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총 4번의 경기를 치르면 리전 오브 둠과 챔피언십 매치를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끝판왕한테 가는 길이 험난해요. 자, 뚱땡이 Earthquake. 자, 여기서 협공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뒤 조심해. 자, 다리 잡죠? 그대로 찍죠? 그리고 상대편 나오겠죠? 자, 그대로 다 응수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동안의 어스퀘이크는 힘이 많이 빠져 있어요. 자, 일어나면 헥헥거릴 때 한 번 더 때리고. 도망을 안 가네? 자, 같은 방향 보고 있을 때 주먹 한 방이면 바로 넘어져요. 아, 역시 헐크 호건은 최고야. 속지도 않아. 자, 워리어와 헐크 호건의 대결. 밖으로 나갑시다. 자, 턴 버튼 위에서 머리를 내리 찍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반칙도 허용이 돼요. 여기에서 자, pile drive 들어가고, 아, 이런 Earthquake 일로와. 일로와. 이씨. 안 되겠다. 올라가야지. <laughs> 카운트아웃을 시킬 수 있었는데 아깝습니다. 아유, 잘했어. 이런 게 팀워크이지. 자, 갑니다. 이렇게 경기는 끝나는 거죠. 헐크 호건이 여기에서는 뭐 별거 아니에요.
3! 자, 이런 식으로 경기를 이끌어 나가면 되는데 중요한 건 주먹과 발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무조건 뛰어요. 얘는 뛰게 돼 있습니다. 그러고 피니시 기술은 이들이 사선으로 45도 각도로 누워있을 때 가능합니다. 힘이 다 빠졌단 얘기예요. 자, 이 철창 경기가 로프 반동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떤 식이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로프 반동을 시키면 그냥 가서 쓰러져요. 요런 맹점이 있습니다. 요걸 잘 파악을 해서 경기 운영을 해야 돼요. 자, 파일 드라이브를 한다면은 얘가 서서 무조건 헥헥거리게 돼 있어. 그럴 때 찍어요. 자, 우리 워리어가 이제 파워업이 될 때가 됐는데 서전은 벌써 이제 맛이 갔어요. 에너지가 다 떨어졌습니다. 자, 달러맨, 아이고, 파워업이 됐는데 저걸 놓치네. 새로 시작해야지 뭐. 자꾸 어딜 도망가. 배를 밟아버릴까 보다 그냥. 와, 경찰. 폭력 경찰. 민중의 지팡이를 그냥 부러뜨려 버리겠어. 이렇게 되면은 내가 악역이 되는 거잖아. 자, 여기에서도 한 번 더 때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맞네? <laughs> 서전은 아까? 그렇지. 에너지가 빠져 있었지. 자, 얘도 이제 갔네요. 맛이 갔어요. 슬슬 갖고 놀아볼까요? 그렇지. 이런 식으로. 자, 워리어가 힘을 조금 채워야겠네요. 에너지가 빠져 있어요. 자, 피니시 기술 들어갑시다. 끝났죠? 고릴라 프레스로 마무리. 자, 아주 쉽게 여기까지 왔는데, 에너지 한 칸 달지 않고 여기까지 왔는데,